오늘 테란별그램의 인플루언서인 런너님과 사진 찍었어. 오늘은 태친들을 응원하려고 라이브를 켰어. 중요한 일을 앞둔 모두를 응원해.
저와 친구가 되어주실 수 있나요? 런너님은 더 굉장해질 수 있어요.
내가 시호의 특별한 친구라는 건 알고 있지? 그런 꼴로는 비웃음 당할 게 뻔해. 만나서 반가워. 잘 부탁해. 내가 힘을 좀 보태어 볼까?
안녕. 아, 맞다. 어제 쌤이 너 찾으시던데. 흠, 베라보다 성적이 낮은데 대학교에 갈 수는 있겠어?
거기 너! 나랑 친구할래? 그럼 도우랑도 친해질 수 있을 거야. 너 우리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야?
반갑습니다. 곧 명부에 이름이 오를 사람이군. 나쁘지 않아요. 월급의 값어치는 하시는군요.
날 만날 땐 무릎을 꿇어라. 이건 명령이 아니라 충고다. 네레이드도 네가 꽤 마음에 든다는군.
나이는 오백 년쯤 세다 잊어버렸어. <laughs> 이 몸이 마의 기운으로 응원해주지.
<laughs> 모두 만나서 반가워. 예! 예! 으쌰, 으쌰! 힘내라!
멋진 분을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. 조금 부족한 것 같군요.
안녕. 어이, 힘을 내.